Hi.
아, 반갑다 친구들. 아, 여기는 지금 포천 이동갈비 먹으러 왔습니다. 반갑습니다, 여러분들. 아, 여기 날씨가 너무 좋아요. 아, 여기 물고기도 있어. 붕어. 여기 있지. 미친 붕어 싸마코 대가리 새끼들. 대가리 팥 들었지? 아, 알았어, 들어갈게.
구독 come on. 구독 come on. 무 come on? 먹을 거야?
한번 먹어봐야지. 맛있는데?
여기는 지금 갈비를 먹으러 왔고요. 소리 들려드릴게요.
나는 이거 갈비가 한우인 줄 알았거든? 미국산이야. 알아? 근데 존나 비싼 거야.
그래?
내 목소리 잘 들리지?
걱정하지 마. 제일 잘 들려. 제일 시끄러워. 포천에서. 여기 지금 붕어 있거든.
여기에 붕어 있어, 붕어.
근데 얘네가 상추나 이런 거 존내 잘 먹어.
존나 이따 보여줄게. 여기에 한 30마리? 한 30마리 정도 이렇게 다 몰려있어, 여기.
지금 다 몰려 있어. 얘네 되게 신기한 거 여기 앉잖아? 그러면은 사람들이 하도 줘서 그런지 다 몰려. 그치? <laughs> 다 몰려와.
이 새끼들 붕어 아니야? 피라냐야.
붕어 아니야 얘네.
우리 마누라 많이 먹어야 돼. 우리 요즘에 유리가 몸이 좀 안 좋아가지고 네, 오늘 일부러 이렇게 소고기 유리 좀 먹이려고 왔어요.
아파.
판때기 한번 갈까? 사장님, 예, 판 한번 그냥 아, 가는 거 아니에요?
가능. 야, 씨.
아, 아니에요.
아니, 괜찮아요.
안 갈라. 예.
누가 판 갈라 그랬는데.
판때기 한번 갈까?
어.
사장님,
와, 씨, 역시 붕어 대가리 존내 멍청하네.
체크하는 거. 왜?
몰라, 저도. 앞에 있는데 다른 애가 먹어. 몰래 주고 있는 거야. 지금 여기에만 있어, 얘네가. 고기 냄새 나니까.
네가 한번 줘서 그러는 거 아니야?
아니야, 얘네가 고기 냄새를 알아. 저기는 지금 고기를 다 먹었어. 안 가, 별로.
그러니까 이거는 이제 안다는 거 아니야.
알아. 딱 봐도 알아.
아, 나 이거 진짜 너무 신기한데 이거.
그치? 야! 일로 와, 붕어야. 어머머머머, 진짜 오네?
아이 컨택을 하면은 애들이 뻐끔뻐끔거려. 나 진짜 너무 신기한데 이거.
집어. 야, 원래 이래, 붕어? 아니, 일로 와 이랬는데 진짜 와. 강아지인가 봐, 얘네. 붕어야. 진짜, 진짜 와, 진짜 와.
우리가 좀 멍청한 새끼들한테 아우 이 붕어 대가리 새끼 막 그랬잖아.
이제 하면 안 되겠다. 똑똑한데.
이 새끼들 존나 똑똑해.
<laughs>
진짜. 이거 소고기 처먹고 살찌운 붕어는 소고기만 나겠다.
존나 맛있지. 쟤 썰잖아? 쟤 썰잖아?
응.
반은 붕어, <laughs> 반은 소고기.
매 붕어 썰면은 막 붕어가 매 막 이러는 거야.
<laughs> 우리 그거 시킬까?
뭐
콜라 하나. 콜라 come on.
어때? 같이 시키지.
아, 지금 생각났지. 뭐 어때?
내가 시킬게. 내가 갖고 올게. 콜라?
콜라 만약에 펩시면은 사이다 먹어야지.
야, 물냉 하나 먹을래? 그럼 나눠 먹을래?
물량 먹을 거야?
물냉?
비냉 좋아하잖아.
네가 물냉 좋아하니까 물냉 먹어야지.
나 그냥 비냉 시켜.
비냉?
사장,
실사하고 계셔.
우리가 지켜야 되냐.
좀 그래서 상호간에 알잖아.
지금 이게 돈이 얼만데.
우리 야 너 우리 카페 일할 때 우리 꼭 밥 처먹으면 손님들 겨워가지고 씨새끼들 했지.
다 있잖아.
너 기분 어땠어?
좋았어. 상큼하고. 밥맛이 뚝 떨어지고.
어. 씨들은 꼭 손님 안 온다가 우리 밥 먹으면 겨워가지고.
그게 세상의 이치야.
봐봐. 이렇게 쳐다보면은 존내 뻐끔뻐끔거리잖아. 거짓말이 아니라니까. 봐봐. 자, 이러고 있다가 봐봐, 이렇게.
야.
봐봐.
다음에 또 올게.
또 보자, 이 붕어 싸마코들아.
<laughs> 아, 잠깐만, 타임머신.
다 챙겼어. 천천히 해.
<laughs> 천천히 하라면서.
빨리빨리 가자. 천천히 해.
움직이는.
뭐 하고 있는 거야?
나갈 준비하고 있으면서.
천천히 해. 천천히 해. 비지 이제 비지 비지 비지.
우리 왔어요.
매. <laughs> 꼬리 치는 거 봐. 귀여워.
아, 아까 고기 갖다 줄걸.
이거 봐봐.
귀여워.
꼬리 흔드는 거 봐.
얘 착하다.
아유.
뭐야.
착한 애들이.
백구야.
아니, 야, 이 신발. 야, 안 돼, 안 돼, 안 돼. 야, 이거 신발 때문에 안 돼. 신발을 신고 있으니까 안 돼. 이게 아니, 이게 되게 미끄러워. 이게 되게, 알잖아. 이게 되게 <laughs> 미끄러워야 되는데 신발을 신고 있으니까 이게 미끄럽지가 않아.
아유, 씨. 이게 왜 이렇게 착해? 어?
이게 겁나 부려, 진짜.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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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얘 왜, 얘 봐봐.
아,
오, 귀여워. 야, 커피 가져와.
조용해라.
야, 커피 가져와. 여자친구 있어. 너 뭐 먹을래? 너 마실래? 뭐? 네 먹고 싶은 거 골라. 없어, 알았어. 겨 나와야지.
뭐야?
왜?
또 혜진이가 300개.
300개.
친구 왔어, 친구.
흐린디 무지개 666개?
와, 아, 따가워.
인간 시대의 끝이 도래했다.
와, 비트, 리듬, 소울.
표정 봐봐.
너도 내가 웃겨?
아니.
네가 BJ의 길을 알아?
쳐다보고 계속 보고 있어.